까르. 호. 오늘은 재미있는 놀이를 해볼까, 까르? 방글, 나랑 너랑 다시 재대결이다, 방글. 오, 뭐라고? 방글핑, 네가 나한테 댈 수 있겠어, 까르? 그럼 댈 수 있지, 방글. 까르. <laughs> 정말 엉뚱하긴. 간질 간질 까르. 간지러워도 참아야 해, 방글. 난 웃으면 안 돼, 방글. 야, 안 간지러운데 까르. 제대결 해도. 아, 그래. 너 발바닥이 약점이었지, 방글. 이번에 진짜 웃지 않을 거야, 까르. 야, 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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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 웃음 참기 더 했을걸, 방글. 이겨야 해, 좋아. 로미 불러올게, 좋아. 뭐? 둘이 대결 또 한다고? 알았어. 방글핑, 이번엔 꼭 지지 말아야 해. 나 어차피 전에도 안 졌거든. 잉. 더 간질간질. 발바닥이 약점이었지, 방글? 나도 진짜 간질간질 간질 간질. 내 눈이 불태울 거야, 까르. 이겨라, 방글핑. 이겨라. 뚝딱. 아무나 이겨라. 비켜, 까르. 내가 이겨야 한다고, 까르. 진짜 방글. 자, 발바닥으로. 야, 뭐. 자, 어서 간질간질 웃어야 해, 방글. 이겨야 해, 뭐야. 뭐야, 뭐야, 궁금해. 가지라, 뭐해, 잠깐. 알았어. 아, 안 간지럽거든, 까르. 웃어, 웃으라고. 아, 히. 그 따위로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까르. 이제 무적이 되었다고, 까르. 간지러운데 참으면 안 돼, 까르. 아, 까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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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 방글 간지러워서 못 참겠어. 웃어, 웃으라고, 까르. 아이, 너나 웃어. 으야. 이겨라, 방글핑. 으아, 너무 간지러워. <laughs> 메모? 내가 사실 방글핑이 진다. 메모 라고 적어놨지, 메모. 까르. 그럼 난 이만. 까르. 그럼 난 간다, 까르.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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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이겨야 해, 좋아. 이번에는 기풀고 이겨야 해, 좋아. 메모히 까르. 어쩔 수 없군, 까르. 내가 이겼다, 까르. 우리 샤프가 뭘 줄 거냐, 까르. 아무것도 안 줄 건데 믿어?
까르핑 머리 위에 달핑이 떨어진다. 메모. 으아, 아이, 까리, 까르, 아이고. 뭐야, 까르. 까르핑, 너 간지럼 잘 탄다지? 간지럼 잘 안 탄다지? 나랑 간지럼 대결해. 뭐야? 까르? 어휴. 뭐야, 달핑 어떻게 되는 거지? 달핑 이겨해. 그래, 제니. 내가 꼭 이겨줄게. 우리 팀이 이겨야 하는데? 후, 믿어, 짜증나. 제니 달핑과의 까르핑의 대결이라니 정말 못마땅하군, 까르. 맞아, 믿어. 안 되겠어. 네가 상대가 될 것 같다, 까르. 방글핑 얘기가 들었는데 너의 발바닥이 약점이라던데, 다 해? 또. 그건 아니거든, 까르. 나 보석 시드린이거든, 까르. 그러니까 난 진주야. 그러니까 순결 부길 의미하지. 6월달 보석이거든. 자, 그러면 발바닥 간지린다. 안돼, 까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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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주기. 까르. 지. 야, 나 간지럼 잡을 수 있거든. 다 해. 이겨라, 이겨라. 시끌벅적하고 믿어. 이게 우리 팀. 야, 오오오, 까르, 안돼. 자, 발바닥 간지리고 있다. 다 해. 잠깐. 달핑 나쁜데 짝짝. 맞다, 달핑 우리들의 친구들을 없애기로 야 마음먹었지. 보석죽을 망가뜨려서 믿어. 그래서 난 달핑이 졌으면 좋겠어. 까르, 난 웃지 않는다, 까르. 웃음 찾고 있음, 까르. 너도 발바닥 간지러주마, 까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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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내가 그런 거 가지고 그럴 것 같아서 해? 야, 전기 공격. 잠깐, 그건 반칙이야. 뭔 말이야? 반칙 아니야. 달핑 아주 잘하고 있어. 까르. 이거 반칙이잖아, 까르. 계속 발바닥 간지리고 있는데 다 해? 우승 상품 있는 걸로 하지. 어? 누가 봐도 지고 있는데 믿어? 그러게, 짝짝. 안돼, 참아야 해, 까르. 토닥, 내가 위로해줄게, 지면. 뭐라고? 으아! 놓쳤다, 다해. 토닥 비노. 으이, 토닥 미안. 까르, 이 간질간질 등도 간지러운 약점이라고, 까르. 그런가 믿어? 안돼. 난 참고 있다고 다해. 간지럼 잘 안 탄다더니 잘 타고만, 까르. 아니거든? 진짜.
너도 반바 간지러 타해주마, 까르. 이겼다! 이번엔 내가 간지럼 공격이다. 다 해! 어떻게 이만랑 높다. 헤이, 까르. 또 웃을 뻔했어. 야! 이번엔 내 간지럼 공격이다, 까르. 여러분은 누가 이기시면 좋겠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믿어. 댓글로 남겨주라, 까르. 내가 당연히 이기면 좋겠지, 까르. 아니야, 나 다 헬핑이 이겼으면 좋겠다는 댓글이 더 많을걸, 까르. 간지러워.